많이 쳤다.
내 데스매 내 데스매.
싸위다.
하고 드론고 그 덮쳐 드론고 그 덮쳐 드론고 그 덮쳐 드론고 그 덮치고 N으로 갈게. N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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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으로.
체크해.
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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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바. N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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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봐. 푸드 먹어 푸드 먹고 시하고 N으로 걸어. 알겠지? N으로 걸어. N으로 N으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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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지금 west 짧게 박아준대. West 5 4 3 2 1 west 짧게 다 박아줘. 안에 있는 거 다 박아. 다 박고 east로 push. 다 박고 다 박고 west로 push할게. 다 박고 west 여러분. 퍼져 퍼져 세탄 퍼져서 로버랭가 퍼져서 로버랭가 앞에 깔았어.
근데 west로 간대. West로 간대.
퍼져서 로버랭가 퍼져서 로버랭가 퍼져서 로버랭 로버랭 west에 만나 님들아. West west come west west full push west full push nice 킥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nice 끝났어 님들아. 얘네 턴 끝났거든. South랑 west 큐 덮쳐. South랑 west south에 healer 있다. South south healer 맞아 님들아. 퍼져 퍼져 퍼져서 깊게 때려야 돼. 퍼져서 깊게. 지금 north로 가고 준비. North 5 north 4 north 3 north 2 north 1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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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박아 north 박아 north 박아 south west 퍼져 south west 큐 덮으면서 healer 찾아 healer 찾아 healer east 있다 님들아. 이번 턴에 potion 먹을 수 있는 사람 먹어. East east healer 많아. East east 그쪽 east 그쪽 east 그쪽 south에 healer 많다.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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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south 그쪽 치면서 큐 치면서 계속 내려와. 큐 치면서 내려와.
상계한다.
아, 오케이. 맞아 빠르게 잡고 가자.
혹시 위치가
우리 노스 있음?
스팀 나왔어요. 한 칸 노스.
대충 looting하고.
이 파티 쪼닌 좀 해주신데?
더비님 제가 그거 봄.
전투 중이라.
<laughs> 카밍 빗나간 거. 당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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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해.
임마님 north로 나와주시면 돼요. 저희 노스 바로 위에 있어요.
노스로 나오시면 돼.
근데 카빙은 진짜 뭘 믿고 디마를 쳐한 거냐? 이해를 못하겠네.
크라운 잘 봐요 님들. 다 뭐냐 고인물분들 많이 오신 것 같아서 그냥.
레버넌트는 포탈 도착했대.
상대 클래퍼 해노저에다가 심판관 부츠.
Eastern 님들.
푸드 먹자.
East로 걸어와 east로 걸어와. 큐탑 치면서 east로 걸어. 큐탑 치면서 east로 걸어. 오케이. 뒤에 빠졌다. 앞에 만난 거 조심해. 이거 무조건 shallow 본다 님들아. 이 탱커 헤비메 폴도 같다. 이 탱커 앞에 있는 탱커한테 3 2 1. 앞에 탱커 박아 준비. 3 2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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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직 아직 아직. 깜빡 저거 저거 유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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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얘네 shallow에 선 하나 빠졌어.
1 2 2 2 다 박아 다 박아 밑에 박아줘. 큐탑 쳐보자는 거. 그리고 east로 push할게. East로 push. 로브라인 들어갈게 님들아. 우리 east로 가야 돼. 쫄지마 쫄지마. 님들아 싸움은 팩이야. 싸움은 팩이야. East로 계속 가.
West 들어온다.
East 들어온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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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우리 east로 가야 돼. 여러분 east로 turn east로 turn east turn east turn east turn east east로 east로 여러분 come east come east 제발 east로 와. 큐탑 치면서 east로 와. 큐탑 치면서 east로 가다 south로 갈게. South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여기서 유지. 한 번 볼 거야 님들아 얘네. 여기서 유지. 오케이 west로 west로 걸어 west로 걸어 west로 걸어. 지금 west 짧게 west 깊게 박을 준비. West 5 west 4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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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기서 유지만 할게. 대기 대기. Inside 3 inside 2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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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박아 inside 다 박아 다 박아 inside 박아. 받고 east로 받고 east로. 와 이거 또 팩이 잘못했네. East로 여러분 east로 east로 여러분 east로 하자. 우리 stabilize 한번 할게. 인스터 인engage 두 개야 님들아. 노스 조심해. 노스 바뀐다. 노스 바뀐다. 노스 바뀐다. 조심해. 노스 바뀐다. 노스 바뀐다. 노스 사라져. 오케이 west로 갈게. 얘네 턴 하나 남았어. West로 push west로 push. 턴 하나 더 있어. 2, 3님 거기다 내가 볼 때 간다. 갈라 들어가나? East로 west로 가봐. 얘들아 west로 걸어 west 걸어 west 걸어 west 걷다가 south west 깊게 볼 준비. West 깊게 west 5 west 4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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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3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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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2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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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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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박아. 앞에 박아 앞에 박아 앞에 박아. 바꿔 push 바꿔 push 바꿔 push push할게. Potion 먹을 준비. 한 턴 온다. 얘네 턴 곧 돌았어. 내가 볼 때 5초 뒤에 온다. West로 push해봐. 진짜 온다. 진짜 온다. 진짜 온다. 대기 대기. 아직 안 오네. West로 계속 가봐.
West로 가봐요, 님들. West로. West. 앞에 탱커 때려, 앞에 탱커 때려, 앞에 탱커 때려. 우리 앞에서 맞으면 죽으면 안 돼. 앞에 바뀐다, 앞에 바뀐다. 죽었어, 이름에?
예, 죽었어, 죽었어.
West로 와봐, 님들아. West 깊게 박을 준비. West 깊게. 사이로 계속. 아, inside 박, inside. 지금 노스 쪽 5, 노스 4, 노스 3, 노스 2, 노스 4, 노스 4, 노스 4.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앞에 박아, 앞에 박고 사이로 push. 오케이, 여기도 유지만 할게, 유지만 할게, 유지만 할게, 유지만 할게, 유지만 할게. 턴 돌았어, 턴 돌았어. 대님 조심, 대님 조심해. 유지만 할게, 유지만 할게, 유지만 할게, 유지만 할게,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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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지마, 더 가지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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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렇게 따라가면 못 들어가, 님들. N으로 와봐. 우리 지금 이미 따라가는 게 글러 먹었어. 한 턴 벌려준 다음에 확 들어가야 될 것 같다. 다시 턴하자, 이러면.
불러 먹었어.
따라와봐. 따라와봐요. 우리 engage 안 빼고 그냥 맞으면서 걸어갈게, 님들아. 지금 west로 다시 한번.
라인 길다. 라인 길다.
West로 준비. 3, 2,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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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바뀐다. 사이드 칸도 5, 4, 3, 3, 2, 1, 1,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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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야, 대박이야. 네, 더 떨어, 더 떨어, choke, 더 떨어, choke, 더 떨어, 더 떨어. 그리고 언덕 내려갈게, 언덕 내려가.
지연시켜줘, 지연.
나이트 지켜줘, 나이트
지연
좀 제발.
내려가고 싶어. 힘들어, 나이트 지켜줘. 나의 깊게 와봐. 그냥 들어가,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얘네 턴 곧 돌아요. 내가 볼 때 한 10초? 오케이, west로 가자. West로 계속 걷자. 앞에 바뀐다. 난 몰라. 난 말했다. 앞에 바뀐다. West로 가자. West로 가자. 앞에 바뀌어. 앞에 바뀐다. 앞에 바뀐다. 아직이다, 아직이다. 곧 박을 듯. 님들아, 이제 진짜 박는다. 내가 볼 때 진짜 박아. West로 가봐. 지금 west 깊게 5, 4, 3, 2, 1.
박았어, 박았어, 박았어.
빠딩기지, 빠딩기지. 앞에 choke 박아, choke 박아, choke 박아. 아, 파완이 어떻게 살았어? Nice, 님들아. 그리고 west로 깊게 가, west로 깊게, west로 깊게 와, 님들. 우리 뭐 push를 못하는 거. 그런 거 못하는데 west로 가봐야 된다.
상대 지연각 계속 깔려.
West 깊게, west 깊게, west 깊게 와. West up, west up, west up. Primal 들어가자. West up. 얘네 턴 들어오거든. 나 주디 있어. Potion 먹을 준비. 이번 턴에. 이번 턴에 potion 먹어야 된다. 알겠지? West로 깊게 와, west 깊게 와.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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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계속 와, 계속. NW, NW 끝났대. 얘네 한 턴 본다. 깊게 본다. 우리 바뀐다. Inside 바뀐다. 내가 볼때 무조건 inside다. 이걸 말했다. Inside 5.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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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East로, east, come east, come east. 아자, 오케이, 오케이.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카운터 바로 때릴 거야, 님들. East로 걸어, east로 걸어. 오케이, 지금 싸. 오케이. 지금 east로 깊게 5, 4, 3, 2, 1. No, no, 맞아, 맞아, 다 박아, 다 박아. 좋게 다 박아, 좋게 다 박아, 좋게 다 박아, 좋게 다 박아. 덕후 push 끝났다, 이거. 덕후 push, 덕후 push.
블락 들어갔어요.
여기 나 이스로 오케이, 하나 뚫렸다, 님들.
레버넌트
Inside 졸로 된 거 많잖아. 이거 좀 죽여버려. N으로 push, N으로 push, N으로 push. 큐탑 쳐. 드론 탱커 하나 더 잡아줘. 저거 잡았어? Nice. N으로 push, N으로 push, N으로 push. 오케이, N으로 push 계속해. N으로 큐탑 치면서 push. 얘네 턴. 내가 볼 때 이제 들어온다.
얘네 턴 있어.
얘네 턴 돌긴 했어, 님들. 박뜻 언제 박나? 갈것 같은데? East로 와봐요. East로 와봐, east로 와봐. 또 받은 게 볼게. East로 와봐. 오케이, east 할게. 3, east로, east, east, east. 아, 또, 또. 턴 있어, 턴 있어, 턴 있어, 턴 있어. 아이고, 내가 너무 급하게 맞았어. East로 계속 들어가야 돼. 오케이, nice. 그냥 랜덤이 박아, 랜덤이 박아. 다 죽여버려.
걔네 좀
랜덤이 바꾼다, 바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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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뀐다. Inside 바뀐다. 아직 안 박았다. West로 간다. West로 와봐, west로 와봐, west로 와봐.
얘네 switching.
얘네 이제 진짜 박을 때 됐는데.
healer 있어.
오케이, 힘들어. South healer 잡아봐, 힘들어. 앞에 바뀐다, 앞에 바뀐다, 앞에 바뀐다. 대기, 대기, 대기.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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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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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east로.
우리 east에 하나
레버넌트, 레버넌트.
NW 카운터, NW 5, NW 4, NW 3, NW 2, NW 4, 4, 4, 4. 다 박아, 바꿔 west로, 바꿔 west로, 바꿔 west로, 바꿔 west로, 바꿔 west로, 바꿔 west로 해서 south로 갈게. 나봐, 나봐, 힘들어. 집중해야 돼. Three way야. 바꿔 west로 해서 south, 봐봐, 봐봐.
레버넌트 일단 우리한테 턴 안 박았어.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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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way, three way, three way.
우리 south가 레버넌트야.
레버넌트 밑으로 빠졌어.
레버넌트 기다려주는 중 도진이 우리.
아, 그래요? 기다리는 거야? 오케이, 그럼 NW 가자.
X 좀 제발.
얘들아, 노스에 바뀔 것 같다. 노스 조심해.
우리 기사에 다음에 무조건 들고 오자. 이거 뭐 씨, 들어가지 못해. NW로 가봐, 얘들아. 그냥 박혀. 형님 내가 볼 때 간다. 형이 간다. 내가 갖고.
아.
아니 거기 왜 들어간?
내가 말했지. 간다고. 얘들아 NW로 갈게. NW, NW. NW 계속 걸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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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봐. 지금 north west로 짧게 박을 준비. 알겠지? 아니 우리 좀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가지 못해. 미쳐버리겠네.
아, 나이트 좀 제발 부탁이야.
감아주네.
오케이, 님들아 NW로 걷기만 해봐. 얘네 턴 놓고 돌아야 다. 지금 맨 뒤에 있다. 베드록 날아가가지고 나 들어가고 싶어. North로 계속 가봐, 님들. North로, north로 계속 가봐. North로 계속 가봐. 님들 지금 north east 짧게 박을 준비. Inside 5, 4, 3, 2, 1, 다 박아야 이거 박아줘야 돼. 오케이, 제발. 받고 east로, 받고 east 언덕 아래 내려가 주자, 님들아. 받고 east 언덕 아래 내려와자.
짜장면.
얘네 턴 빠졌어.
그래야지 저 레벨 north로 가다, north로 가다, north로 가다.
근데 우리 한 빼야 될 듯 사이로.
하나 더 빠졌어 이거.
오케이, north로 갈게, north로 갈게. North로 해서 east로 가자. North로 해서 east로 계속 가, 님들. 야, 우리 뒤에 못 걸어가고 있다. 죽은 사람 리그에서 와줘. 아, 진짜 가고 싶어. East로 와봐요, 님들. East로 계속 가봐. 아, 또 날아갔어. 정신 같은 게. 님들아, 지금 east, 저, 고초반한테 박을 준비. 3, 2, 1. 박아줘. 루바이 털어줘, 루바이 털어줘. 그때 안 나간다. 그냥 곧 바뀔 거야, 님들. 나 베딘 있거든? 포션 먹을 준비. 선은 말해줄게. 그냥 east로 계속 가봐요. East로 계속 가봐. 그냥 무조건 죽여야 돼. East로 계속 가. Inside 바뀐다. 내가 볼 때. NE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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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로 full push. 그, 들어가봐. 로보들, 그, 브롤 딜러 들어가줘, 제발. 브롤 딜러 들어가면 앞에 박을 거야, 님들. 브롤 딜러 들어가는 거 좋은데, 들어가서 박히는 거 조심해.
얘네 언덕 올라가려는데.
님들 지금 north로 박아줘. North 5, north 4, north 3, north 2, north 1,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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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마등기지, 마등기지.
North 다 박아, north 다 박아, 마딩, 마딩, 다 박아, 다 박아. 포션 먹고 바꿔, 포션 먹고 바꿔, push. 포션 먹고 바꿔, push. 님들 이거 드론 거 끝 뜨고, 드론 거 끝 뜨고, 드론 거 끝 뜨면서 NW로, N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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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north, north. 드론 거 이거 잡아줘야 돼, 님들.
얘네 NE로 간다.
East로 갈게, 님들. East. 드론 거 때려줘, 드론 거 때려줘. 드론 거 때리면서 east. 퍼마 있잖아. 이 퍼마 이거 죽여버려, 님들아. 내가 볼때 이 퍼마가 문제야. 어떻게. 무조건 죽어라. 님들아, east로 계속 가봐. 나 지금 허리에 있어. East로 계속 가봐요. 아, 나 또 날아갔어.
아이고.
아우, 씨, 존나 맞아. 얘들아, NE로 가봐, NE로 가봐. 앞에 박히는 거 조심해라. 여기 choke 조심해. 내가 볼때 choke에서 간다. 우리. 조심해. Choke에서 카운터 볼게.
또 주디.
Choke 조심해. 걸어갈게, 걸어갈게. 지금 다시 이렇게 5. 아씨, bedrock. 오케이, 님들아, inside 박을 준비. 앞에 박히는 거 조심해라. 아, 계속 걸어봐, 계속 걸어봐. Bedrock 두 개야, 얘네. 미쳐버리겠다. 님들아, 지금 앞에 inside 시작해. 3, 2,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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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와.
오케이, 그럼 먹겠다. East로 와봐, east로 와봐. Inside, inside. 그냥 계속 와봐, 계속 와봐, 계속 와봐. East로 와봐. E3, east로. 아, 또 bedrock.
그대로.
진짜 베드로.
나이트돔!
진짜.
미리 좀 켜줘! 카운터하면!
님들아, east로 와봐. East로 계속 와봐, east로 계속 와봐. East로 계속 와봐. 나 또 날아갔어. 지금, 야, 뭐 10초에 무슨 세 번이 날아가.
와, 미치겠네. 사이드 볼게다.
아, 앞에 바뀌는 거 조심해라, 님들. East로 계속 와봐, 계속 와봐.
안 되겠다. 말 타고 가는 거다.
Choke 3, choke 3. 대기, 대기. Choke, 나와, choke 나와, choke 나와, choke 나와, 제발, 제발. Choke 다 박아. 여기 카운터 들어온다, 카운터 들어온다,
그냥 오펜으로 루파 썼어 그냥.
나 말 타고 가면 그냥.
카운터 들어온다, 카운터 들어온다.
얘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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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앞에 바뀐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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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오케이, 님들 레버넌트가 봐줬다.
했어.
East가 레버넌트야.
빠딩길이 바뀌는 거 조심해. 님들 우리 north로 덮어. 우리 north로 가야 돼, 노스. 우리 north로 가야 안 맞아. 노스 언덕 아, 되게 되게. 우리 컴백 갈게. 우리 사이로, 우리 사이로 턴, 우리 사이로 턴, 우리 사이로 턴. 사이로 턴, 사이로 턴, 님들아, 사이로 턴. 사이로 턴에서 마합 할게, 그냥. 마합하고 머리 뒤에서 디마하자. 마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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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합해. 우리 마합해야 돼. 마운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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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운턴. 베드록 무조건 죽여야 돼. 죽여버리고 싶다. 엔드로 가자, 님들. 빠르게 와요.
NW 와가지고
우리 이제 포드 끝났어.
오케이. 포드 한 번 더 먹어야겠다.
지금 blob 기준 east 언덕 위가 Cherry Blossom이고 아래가 레버넌.
우리 가는 사이에 턴 빠지는 거 있으면 말 좀 해줘요. 사실 턴 빠지는 거 보고 가는 게 베스트긴 하거든.
한파하기로 했어요?
아니요. 그냥 쟤네 잡고 하려는 것 같은데.
Cherry Blossom east로 kiting 중이에요.
뭐 얘기된 건 없는데.
<laughs> 레버넌트 다 날아가네.
쟤네 먼저 잡고 갈 것 같아.
East로 계속 가요.
이거 테리 south에서 디만 하면
오케이, 그냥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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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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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여기는 디마 할게. 오케이, 내 팀하고 west로 push.
South로 간다.
이 push란들 무조건 잡아야 돼. 힘들어. South로 와봐. 지금 south west로 5, 4, 3, 2, 1. 나오, 나오, 나오. 박아줘, 박아줘, 박아줘. 잡아. Nice. 자꾸 님들아 east로 와야 돼. East로. 거기 있으면 Revenant 맞아요, 여러분들. South, south. 계속, 계속 걸어, 계속 걸어. 오케이, 여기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까?
쟤네 west로
오케이, 여기 유지만 하자. 근데 막혔잖아. 여기 있으면 레볼루션한테
여기 여기 있으면 돼요.
West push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유지만 해, 유지만 해. 유지만 해, 유지만 해, 유지만 해. 알아서 죽어.
얘네 north로 간다. 얘네 north로 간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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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줘. 있는 거 다 떨어, 있는 거 다 떨어, 다 떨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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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받고 east로, 받고 east로. Revenant 온다, 님들아. 받고 east로 가줘야 돼, 우리. 받고 east로, 받고 east로, 받고 east로. Three-way 할 때 때리고 빠져줘야 때려줘. 한 개 하나?
네, NW
간다.
얘네
저희랑 3 스크린.
상계님들아 그냥 다 잡으면 될 듯?
Mount 파요.
아니 근데 님들 우리 이거 이러면 어차피 Revenant랑 해도 다 날아가는 거 아니? 어떡함?
뭐예요?
님들 빼자 빼자 west 빼자. 팀만 빼자.
님들아 N I S W로 갔다.
저기 심판관 붙여 수를.
다 그거 하네.
해놓으셔도 심판관.
Northwest 언덕 위에 있어.
South로 와요 님들. 저거 못 들으면 내가 봤을 때 자기가 지금 기사의 맷이다. 있음? 어, 너무
진짜 없음?
아, 여기 설대 알박자. 이런 놈 있어요? Nice.
있어,
나도 최대한 붙여줄게. 어디 있음 쟤네? 저분들 아직도 거기 hold하고 있어요?
네, 이동한 거 같아. 지금 west로 언덕 내려왔어요.
우리 못 올라가 진짜. 우리 west로 갈게. East로.
네, 언덕 올라왔어요.
벽 조심.
아, over the wall 박을 수도 있다. 근데 거기 그냥 가만히 있어 볼래요? <laughs> 개구리 되셨네. 여기 사이로 살짝 오자. 근데 사이 살짝 와서 여기서 그냥 hold해요.
얘 뚫을 수 있을까? 아.
내 기습으로 끌어줄 수는 있음.
이거는
우리 bedrock 잠깐만.
내가 날려줄까?
남자님 가드론이야? 어, 한번 해볼래?
어.
택배 해볼래?
오케이, 해볼게.
오케이. engage 바뀌는 거 조심해. 나 말했다. 은들아, 사이로 좀만 더 와. 사이로 좀만 더 와. 안 돼, 오케이. 되게 힘들어. NW 짧게 3, 2, 1, 나 앞에 짧게 바로 큰 따로 큰 따로 똑같이 다 따로 다 떨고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우리 약간 kiting 하는 느낌 우리가 먼저 주면 되거든. 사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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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짧게 받고 빼면 돼.
야, 박았다, shallow.
Inside 박았어?
Shallow 박.
우리 안 죽었지? 어, 지마님 nice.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님들아, 지금 NW choke 걸어 올라가 보자. 와봐야 된다.
아, 뭐.
Choke 주디깔 준비해. 그냥 potion 먹을 준비하고 알아서 걸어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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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와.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걸어와. 니네가 뭘 했는데 걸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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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니들아 north west north 5 4 3 2 1. North now, north now, north now, north 다 박아. 노스 다 박아. 다 박고 퍼져. 여기서 퍼져. 여기서 퍼져. 여기서 퍼져. 여기서 퍼져. 우리 상황 좋아. 님들아, 퍼져 있으면 돼. 우리 턴 없어 님들. 우리 engage만 박아주기로 해가지고 따라가면은 inside 맞고 님들 죽음.
야, 온다 온다 온다.
바뀌었어.
우리 brawl 못해. 앞에 바뀐.
아,
앞에 바뀌었어.
이거 앞에 조심하세요.
야, 말하자가 싶어가지고 님들아 NW 걸어요.
얘네 shallow 잘 보여.
님들아 NW로 걸어요.
제발 좀 들어줘.
NW 걸어. NW 걸어. 우리 brawl하면 안 돼서 깊게 가면 안 돼. 님들아 north west 깊게 박을 준비. Choke 들어 3 1 나 choke 박아. Choke 박아. Choke 박아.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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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스킬 털고 east로 가요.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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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와야 돼.
야, east 들어온다.
님들 디펜탱 님들 이거 디펜탱도 같이 와야 되는 거 알지? 뭐야 저거. 오케이, 여기서 유지. 여기서 유지. 님들아 더 안 가도 돼. 우리 그렇게 뺄 필요 없어. 라인 갖추고 여기서 유지하면 돼 님들. Fake야.
아직 안 빠졌어요.
님들아 라인 같이 Q 탑쳐 들어가도 되겠다 님들아. 얘네 우리 그냥 여기서 유지만 하면 아무것도 못해.
해노저 봐야 돼, 해노저.
곧 들어올 거다 님들. 앞에 들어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앞에 들어온다. 앞에 들어온다. 앞에 들어온다. 대기 대기. NW 카운트 choke 5 4 3 2 1. Choke now, choke now, choke now. Choke 다 박아. 그치 inside 박아. 이거 잡을 수 있겠어. 제발 제발 제발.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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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Nice.
유지 다시 유지. 여기서 유지하면 돼. 우리 턴 없음. 우리 brawl 할 거면은 push해도 되는데 brawl 못해.
얘 south로 축하해.
가만히 서 있죠. 어차피 우리 cool 돌려주는 거야. 유지만 해도 돼.
West로
어디로 가? 다시 와요? 아, 오케이. 유지? 풀지 마 님들.
Shallow 조심.
손가락을 믿으세요. 오케이?
Fake.
Fake.
오케이, 사이로 카운터.
East 자체 온다.
대기 대기. 사이로 짧게. 5 4 3 2 1. 나 짧게 박아. 짧게 박아. 마딘 진짜 마딘 진짜 choke 박아. Choke 박고. 카운터 온다. 무조건 와. 오케이, 여기서 Q 탑 들어온 거 Q 탑 inside 박을 거야 님들아. 나이티클 준비해. 진짜 이거 죽으면 안 돼.
아직 안 왔어요.
들어온 거 Q 탑 들어온 거 Q 탑 들어온 거 Q 탑 쳐도 돼. 그리고 여기서 뺄 필요가 전혀 없어.
제 디펜스 팀 나갈 빠졌다.
라인 다 붙었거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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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앞에 박힌다. 앞에 박히는 거 죽지 마.
제 south로 약속했어요.
님들아 내려가지 마. 빨리지 마. 빨리지 마. 제발 제발. 우리 턴 없어. 빨리지 마. 빨리지 마.
야, 헤비맨 올라와요. 제발 부탁이야.
East.
님들아 이거 brawl 좀 잡질이고. 와, 우리 인기 많네.
네, 다시 west 간다.
다시 west로 가자. 유지. 아, 짧게 박으면 안 쏠 것 같거든요. 카운트 한번 보자.
제가 땡겨줄 수 있는데 기습으로.
우리가 여기서 아, 앞에 박힌다. 앞에 박힌다. 안 박혔다. 와, 지리는. 대기 대기 대기. 아직이야? 나 주디 있거든? Inside 박을 거야? 끝까지 박으려 한다. 라커 받았다 얘네.
제가 올려간 거.
라커 없이 어떻게 잡으려고? Inside 바뀌는 거 조심해 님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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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Inside 바뀌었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대기 앞에 바뀐다. South 밖에서 죽지 마. 알겠지? 님들아 south로 와볼래? 우리 south로 갔다가 저 못 나가는 저 뿌락지 잡을게. South로 와봐. 지금 south 짧게 5, 4, 3, 2, 1. 짧게 짧게 박아 박아. Choke 잡아. Choke 잡아. 그냥 choke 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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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 그렇지.
Nice.
데미지를 찍어 눌러. 야, Q 탑 모자란 거 Q 탑 모자란 거 Q 탑 치고 얘네 턴 7초.
더 하지마, 님들. 들어온 거만 때려도 돼, 우리.
네, 언덕 올라갔어.
안에 보러라는 건 사실 상관없잖아, 그치? 야, 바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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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뀐다. 라가 들어갔다, 바뀐다. East로, west 살짝 와볼래?
뒤로 안 들어.
오케이, 오케이. West로 가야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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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West 제발.
오케이, 살았나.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East로 와봐, east로, east로 와봐, east로, east로. East로 계속 가요. 언덕 올라갈게. 그리고 west 살짝 먹을 언덕 올라, 언덕 올라, 언덕 올라, 언덕 올라, 언덕.
쟤네?
언덕 올라서 그냥 걸어 걷기만 해, 걷기만 해, 걷기만 해. 얘네 왜 안, 너네 왜 안 내려가? 그냥 걷기만 해. 지금 west 깊게 5, 4, 3, 2, 1, west choke 잡아가. Choke 타로. 그냥 choke 스킬 막 들어, 스킬 막 들어. 우리 어차피 랜덤 써도 돼. Choke 막 들고 여기서 다시 유지. 깊게 가지 마. 빠님 조심해. Inside 바뀐다. 앞에 바뀐다. 희성아, 아, 너는 그냥 알면 딱 세라. 너 왜 거기서 그냥?
아니 왜 자꾸 혼자 깊게 들어가서 때리는 거야?
말라니까 왜 자꾸 가는 거야, 멍청아. 돌아가 봐요, 괜히. 아, 자꾸 힘 빠지게.
한 번 더 죽으면 일기 하지 말자.
아니
빼자, 님들아. West로 가자. NW로 가자. 아니, 아까, 언제니? 그거 또 거기.
아니 자꾸 둘만
언덕 올라. 언덕 올라가. 아, 진짜, choke 좀, 단체 앞에 바뀐다. 님들아, 카운트 좀 빨리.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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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push, 바꿔 push, 바꿔 push.
잘 들어왔다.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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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바꿔 push, 바꿔 push, 바꿔 push. 이번에 push해야 돼, 이번에 push해야 돼, 이번에 push해야 돼. 바꿔 push, 바꿔 push, 바꿔 push. 계속 가봐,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마딘게지다, 이번 턴에 마딘게지 박을 거야, 님들아. 나이트 키고 potion 먹어, potion 먹고 들어와, potion 먹고 들어와. 알겠지? 아직 먹지 마. 대기, 대기, 대기. 내가 먹으라면 다 먹어. 내가 먹으라 그러면 potion 다 먹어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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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지금 대기, 대기, 대기. 계속, 계속 가봐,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지금 potion 다 먹어, 지금 potion 다 먹어, potion 다 먹어, potion 먹고, potion 먹고 올라, potion 먹고 올라, potion 먹고 올라. 지금 2, 5, 2, 4, 2, 6, 2, 4, 2, 4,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potion 먹고 먹고, 그래, 그래, 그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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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모자란 거, 모자란 거.
얘네 들어온다?
Potion 안 먹은 사람 지금 먹어.
온다, 온다, 온다.
끝낼 거야. 그냥 potion 먹어, potion 먹어.
Demon demon inside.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Nice, 끝났어, 끝났어. East push, east push, east push, east push. 드론 끝답쳐, 드론 끝답치면서 push, 드론 끝답치면서 push, 드론 끝답치면서 push.
제발 라이트 좀.
나 좀 보내줘. South로 계속 가림들. 지금 south 짧게 박을게. West 짧게, 초크, 5, 4, 3, 2, 1, 나 초크 나.
미치겠다.
Choke 다 박아. 모자란 다 먹어봐. 야, 한 턴 온다? 야, 이거 더 갔다. 여기서 끝날 수도 있어, 우리. 야, 여기서 가는 거 아니냐? 일단 모르겠다. 그냥 건너자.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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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
Fake 그 다음 거
건너서 그답쳐. 건너서 그답쳐, 건너서 그답쳐. 앞에 바뀐다. 아, 들어오고 때려. 그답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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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답쳐.
뒤 많아.
아, 야, 위에 바뀐다, 위에 바뀐다, 위에 바뀐다. 어, 어떻게 살았어? 지렸다. 얘들아, 뒤에 있는 레브 좀 잡아봐, 저거. N으로 걸어봐, 얘들아. N으로 걸으면서. N으로 걸어, N으로 걸어.
네.
사람 얘들아, south로 와봐, south로, south로.
한 개.
지금 south로, south로, south로.
상계 콜 나왔다.
아, 상계 그래.
잡아도 되잖아. 어차피 노지지니까. 노지지니까 잡아도 돼.
오케이 이었노?
재밌었다.
아니 해방아, 내가 가지 말라니까 왜 자꾸 가.
아, 이거 나 진짜 진심.
유성님 영상 한번 볼까요?
그건 보내줘 여러분. 콜러잖아. 보내줘.
뭐야?
오, 우리 김치 보내줘.
웨스트레.
mount 좀 잡아야 될 듯. 가는 길 mount 잡으면서 가자. Stack 쌓자. Sword랑 dagger stack 쌓으세요.
우리 많이 밀다.
아, 쟤네도 그냥 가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south로 있어요. South.
여기 언덕 위에 디마 있어요.
오케이. 레브센님들.
아, 또 언덕.
여기서 west로.
근데 우리가 더 인원수 많아서 자리 잡는 건
여기서 west로. 여기서 west로.
상대 다시 mount.
오케이. 어디까지 가요? 선생님들 우리 시간 없다니까?
어디까지 가? 씨.
그만 좀 가.
빠져도 오네네머랑 애니그마랑.
그래, south로? South로 south로 south로. 아 근데 우리 해머분이 진짜 할 게 없겠다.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불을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west로 계속 가요 님들. 이거 뭐야 donkey 뭐야 이거.
뭐 그냥 지연탱으로 써도 될 것 같은데.
계속 올라가요? 아 제발 우리 시간 없어. 다 따라가지고 있는데 내릴 때도 되지 않았어? 진짜 제발. 어?
어디까지 가?
아, 하나 하죠.
모르겠다.
아씨.
잠깐만요. 아니 일단 가자.
뭐.
마음에 드는 자리를 찾고 계시는 것 같아.
그래.
님들 마파다 이거. <laughs> 마파. 아니
그냥 디마 해가지고 캐치해버려? 잠깐만, 아, 한 명 안 왔대.
아, 한 명이
말을 하지.
디마하고 걸어와요 그냥. 또 언덕이야? 여기 언덕은 어떻게 올라가? 올라가. 님들아 NW야 글로 가면 안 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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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est로 갈게. West로. Over the 팔 다나?
은게이지 조심해.
안 다네. 오케이.
팔랑크스 타고 왔네.
벽 조심해요.
기역자거든. 님들아 빼빼빼빼 기역자로 가면 아파. 기역자 크게 돌아야 돼. West로 해서. 이번에 배틀마운트가 바뀌었네. 님들아 N으로 와요. Potion 먹을 준비하고 그냥 걸어 걸어. 노쪽 노 받고 노 받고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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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N으로 걸어 N으로 걸어 N으로 걸어 N으로 걸어. Choke 주디 깔아놓을 거야. Choke 주디 미리 깔 거야. Choke 주디 미리 깔았다. N으로 걸어 N으로 걸어 N으로 걸어 N으로 걸어.
먹겠어 뒤에.
님들아 우리 지금 꼬리라인 길어. 살짝 살짝 멈춰 살짝 멈춰 살짝 멈춰. 앞에 바뀐다 앞에 바뀐다 앞에 바뀐다 앞에 바뀐다. 님들아 이쪽 이쪽 한 두, 5, 4, 3, 2, 1 choke 바박 그럼 바박아 다박아 다박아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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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푸시 풀푸시 큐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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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큐터 큐터 푸시 큐터 언덕 내려가 언덕 내려가.
주디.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네, 다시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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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4명 죽었어. 끝났어 끝났어.
클라렌트 클라렌트 클라렌트. 아닌데 얘네 턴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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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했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그냥 potion 지금 빨아 potion 지금 빨아 potion 지금 빨아.
아직 5초 남았어.
나 말했다. 그냥 potion 빨고 랜덤이 박아 랜덤이 박아 랜덤이 박아 랜덤이 박아 랜덤이 박아. 뒤에 있는 사람 랜덤이 박아. 안 사람 아껴. South로 south로 south로. 지금 south count 1 2 3 2 1. South에 다 박아 south에 다 박아. 바꿔 push 바꿔 push 바꿔 push 바꿔 push 바꿔 push.
다 잡아, 다 잡아, 다 로덴 거 잡아줘, 로덴 거 잡아줘, 로덴 거 잡아줘. South 로덴 거 있잖아. 잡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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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님들아. East로 계속 와.
와.
Inside 잡아, inside 잡아, 님들아. Inside. 그치, 그치. Nice, nice. 계속 잡아, 계속 잡아. 랜덤이 박아, 랜덤이 박아, 랜덤이 박아, 랜덤이 박아.
통제한다.
필요 맞췄다. Nice. 갑시다.
그럼 볼 게 없는데?
아니 와.
<laughs> 풀푸시 한 번에 끝나버렸네.
아, 근데 딱 끝나긴 했다.
아, 나 진짜 아 미치겠다.
왜요? 잘했잖아요.
아니 아 클라 아니
형이 또 죽었어요?
게임 삭제하세요 그냥.
죽었어. <laughs> 죽었어.
아니 클란트 딜 뭐야? 아니 아.
아니 삭제하세요 그냥 게임.
와. 알면 줘볼게요. 아 짜증나. 아, 세 번 죽었어 오늘. 구풀.
유성씨 말다 유성님.